아, 틀리면 어떡하죠?
예?
틀리면.
내 차례.
어? 전통시장에 살면 상권이 살고, 상권이 살면 지역 경제가 산다. 지역 경제 살리기 프로젝트 전통시장 보따리 퀴즈 가보자고. 요즘 또 여름이 되니까 자두, 자두 많이 팔리죠?
아니, 좀 더 있어야 됩니다.
더 있어야 되는데 미리 나왔네 얘들은.
예.
그러면 요즘 여름으로 살짝 넘어갈 때 그래도 가장 잘 팔리는 과일은 어떤 과일?
신비복숭아고 신비복숭아.
무슨 복숭아? 신비복숭아. 신비복숭아는 어떤 복숭아인가요? 어떤 신비가 숨겨져 있나요?
별다른 신비는 없고, 예.
<laughs>
천도복숭아는 이제 좀 새콤달콤한데 신비는 이제 신맛이 없지.
아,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이쯤에서 이쯤에서 보따리 퀴즈!
예. Yes.
Yes.
예.
아, 시원시원합니다. 창원시는 야간 보행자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올해 시비 일억 원을 확보하여 횡단보도에 이것을 설치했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안심 등불, 이 번 반딧불이, 삼 번 호롱불, 사 번 아미타불. <laughs> 정답은?
일 번.
자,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 어. 야간에 비신호 횡단보도 보행자 보호 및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해서 소개 종점 입구를 비롯해서 성산구의 구 개소, 그리고 의창구의 육 개소, 마산 합포구의 오 개소 등 삼십이 개소의 안심 등불이 설치된다고 합니다. 자, 이런 게 설치되면 어떻게 될까요?
뭐 안전해지겠지.
어머, 너무 시원하다. 문제를 맞추셨으니까 저희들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수첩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전기 파리채. <laughs> 아니 진짜 필요하던 건데 이거.
어?
살라고 했던 건데 이거.
아, 살라고 하셨어요?
예.
어머나. 야, 전기 파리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안전한 창원시를 바라는 마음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세금 잘 써주시고요. 하여튼 잘 써주십시오. 발전되는 창원을 위해서. 예.
고맙습니다. 와우, 여기 한번 가봐야 되겠네. 여기는 진짜 연예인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와우, 어떤 분이 사장님이신가요?
아유, 이거 사장님이.
아, 사장님. 직원을 뽑는데 인물 보고 뽑으시나요?
아, 연예인 지망생인데 아, 가다가 실패를 했어요.
보따리 퀴즈.
예.
네. <laughs> 창원시는 청년의 주거비 부담 경감 및 안정적인 주거 생활을 지원하기 위하여 창원시 청년 월세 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지원 금액은 얼마일까요? 일 번 오만 원, 이 번 십만 원, 삼 번 십오만 원, 사 번 오십만 원.
사 번 오십만 원?
생각은 했는데 오십만 원은 좀 과해요.
오십만 원? 아, 이 아, 나.
생각해보니까. 예. 그래서 한 십만 원 정도가 적당할 것 같은데 십오만 원.
어, 십오만 원.
예, 십오만 원.
야. 정답은 삼 번 십오만 원 맞습니다. 창원시 청년 월세 지원 사업은 우리 창원시에서 주민등록 주소를 두고 있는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이하 월 최대 십오만 원을 십 개월간 지원을 하는 제도입니다. 아, 보따리 퀴즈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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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아, 네. 아이고, 네.
<laughs> 요거 만약에 받으시면 사장님에게 주실 겁니까? 아니면 본인이 가져가시겠습니까?
사장님께 허락을 받고 그 뒤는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기 한번 좋은 거 걸리라고 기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기 한, 기 한번 주시죠. 기 한번 주시죠.
저 뽑으면 안 돼요?
어, 사장님 감사합니다. 주방세제, 이야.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밥 먹고 설거지 내가 할게.
우리 또 창원시에 거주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조금 선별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얘들아, 인생에 실패는 없던다.
아니 지금 저 얘들아 할래? <laughs>
얘들아, 인생에 실패는 없.
청년들에게 시에서 아 이런 것 좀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다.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개인적으로는 직업적으로 봤을 때 폭넓은 시각에서 이제 직업군도 마련이 되고 청년들도 시도해보고 도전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
어, 아 창원시 청년들이요, 화이팅!
화이팅!
어, 야, 반찬 가게, 반찬 가게. 야, 이 반찬 가지수만 해도 지금 막 수십 가지인데 다 맛있겠지만 그래도 우리 집은 고객들 이거 드셔야 된다. 어떤 게 있을까요?
잡채.
잡채, 잡채. 잡채 어디 있습니까? 한번 보여. 아마.
저희 잡채는 그냥 일반적으로 뭐 프라이팬에 볶는다 이 개념이 아니라 불쇼를 해서 만들어내요.
음.
그래서 불맛을 입혀서 보다 차별화가 됐어요.
잡채에 불맛이 들어간다고요?
네네.
아, 먹어봅니다.
네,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다.
네네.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음, 아, 이거는 감독님도 한번 드셔보셔야 돼요. 어.
드셔봐, 드셔봐. <laughs>
불맛 나요? 불맛 나요? 불맛 나요? 불맛 나요? 오, 오. <laughs> 까다로운 우리 감독님이 인정했네요. 음, 감사합니다.
아이,
네, 많이 파세요. 안녕하세요.
자, 깨도 드리겠습니다.
어?
날씨도 더운데.
어머, 어, 우리 사모님, 엄마, 엄마, 사모님 최고입니다, 마, 사모님, 마.
인심이 좋아요, 가음정시장이.
어, 그러, 그렇지.
네. 자, 인심 좋은 가음정시장.
화이팅! <laughs> 아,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음, 근데 요즘 전통시장에 와 보면 시설이 굉장히 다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와, 아케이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언제든지 올 수 있는 전통시장입니다. 요즘 요즘 잘 나가는 게 뭐가 있어요? 열, 어머, 열무 비빔밥 딱 해먹으면 딱 마마. 어머, 열무 내가 그냥 갈 수가 없네. 열무 비빔밥 말고 또 뭘, 뭘 해먹으면 좋을까?
말고 호박 새우젓 넣고 볶아 먹기도 하고 된장찌개에도 넣고.
호박. 새우젓 넣어서 볶으면 참기름 쫙 묻고 열무 이거 박스 얼마입니까?
요거는 만 육천 원.
뭐, 뭐 드시려고 열무?
열무, 열무김치 담.
열무 김치 담으려고. 우리 집만의 대대로 내려오는 열무 김치의 비법이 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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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무에 여기 홍고추가 들어가는군요.
예.
야, 열무김치에 홍고추 짝짝 들어가고 또, 또 다른 비법.
쪽파도 좀 넣고 양파도 갈아 넣고.
아, 쪽파 쪽. 양파도 좀 갈아 넣고, 마, 그 정도면 맛있는 열무김치가 완성될 것 같습니다. 어머, 우리 어머니 뭐, 뭘, 뭘 사신 거예요?
미니 파프리카.
파프리카. 가음정 시장은 자주 찾아오시나요?
네, 자주 옵니다. 인근에 있다가 지금 이사 갔어요.
이사 갔는데도 다시 가음정.
네, 네, 네.
자, 그렇다면 아, 보따리 퀴즈.
네.
자, 문제 드립니다. 창원시는 깨끗한 수질 관리에 적극 동참을 당부하며 하수도 막힘과 악취 발생의 원인이 되는 이것의 사용을 주의, 계도하기 위한 홍보를 실시 중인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음식물 처리기, 이 번 불법 주방용 오물 분쇄기, 삼 번 식기세척기, <laughs> 사 번 주방세제. 뭐가 왔는 것 같아. 느낌이 온 것 같아. 자, 정답은?
일 번.
아닌데, 아닌데. 이거 아니, 일 번 아니, 일 번.
이 번.
<laughs> 자, 자, 정답은?
이 번.
아, 이 번. 아, 어렵다, 어려워. 정답입니다. 불법 분쇄기를 사용하면 음식물 찌꺼기 이십 퍼센트 이상을 하수도에 배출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하수관을 막아서 오수 역류와 악취가 발생하고 또 심할 경우에는 공공하수 처리 시설 운영에 지장을 준다고 하네. 짠짠짠짠짠 짠짠.
핸드크림.
핸드크림, 핸드크림, 핸드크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 아, 이거 그냥 지나가면 안 되지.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유, 어, 예. 아야, 야, 야, 안녕하세요. 부침을 팔고 계신 건가 봐요?
네.
참새들의 방앗간 주전부리가 있는 곳에 와 있는데 이쯤에서 보따리 퀴즈.
Yes.
<laughs> 아, 틀리면 어떡하죠?
예?
틀리면.
몇 차례?
어? 아, 야, 나 깜짝 놀랐네. 무슨 말을 해. 아, 매, 매를. 그러면 만약에 문제를 틀리시면 제가 매를 들까요?
예?
제가 매를 들어요?
엎드려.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사월 십일 토요일 오후 네 시부터 창원시 전 지역 택시 요금이 인상이 됐습니다. 네. 현행 이 킬로미터 삼천삼백 원이 기본 요금인데 네. 그렇다면 변경된 금액은 얼마일까요? 자, 보기 드릴게요.
아, 뭐라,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사천 원!
<laughs> 어, 선물 저분에게 드려야 되겠는데 사천 원 정답입니다. 어, 예. 잘 모르셨던 거 보니까 자주 이용하시지는 않으시나 봐요.
아니요, 돈을 생각 안 하고 타기 때문에.
아, 오.
<laughs>
자, 만약에 본인을 위한 택시가 딱 왔다.
음.
금액 상관없이 어디든 데려가 준다 라고 하면 그 택시 타고 어디 가실 거예요?
호주.
호주!
거기 제가 사랑했던 사람이. <laughs> 아, 장난입니다. <laughs>
아니, 장난을 이렇게 진지하게 해요. <laughs> 빠바바바바밤 빰빰빰빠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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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팩.
아, 안 그래도 요즘 피부가 많이 상하던데.
자, 그죠? 주전부리 없는 시장은 또 시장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네.
맛있는 먹거리가 있는 가음정 시장 많이 오시라고 홍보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오시면 먹을거리도 많지만 일단 제가 있고요.
인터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인심이 좋기 때문에 일단 네.
아, 근데 인터뷰하고 쭉 오면서 저 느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웃음꽃이 넘쳐나는 것 같아요.
네, 설정 많이 하셨네요.
<laughs> 가음정 시장에 오시면 웃음꽃이 활짝 펴. 전통시장 보따리 퀴즈 가보자고! 오늘은 가음정 전통시장에서 함께했습니다. 아, 역시 전국 최우수 시장에 선정된 바 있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정이 넘치는 가음정 시장에서 함께했고, 다음 전통시장 보따리 퀴즈 가보자고는 어디일까요? 가보자고!